안녕하세요, 히링이들. 오늘은 죽음의 배달을 하러 왔습니다. 제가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그때 결국 탈출을 못해가지고 제 머리 위에 보이세요? 영일이라고 돼 있는 거. 그래가지고 오늘은 딱 목표를 정해왔어요. 십 층까지 가보기. 그리고 그때 만나지 못했던 몬스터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양한 몬스터들 만나기, 이렇게 두 가지를 해보려고 해요. 자, 그래서 오늘도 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오늘도 가보자구. 여기 내려가는 노래는 진짜 항상 재밌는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신나? 자, 일 층은 요리라고 하네요. 가보자구. 근데 총이 생겼네요. 이런 거 없었는데? 어, 처음부터 돈이다. 완전 좋아. 어, 이런 것도 생겼네. 처음에 이런 거 없었는데. 어라? 이런 것도 있네? 아니, 이거 저번에 왔을 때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다. 업데이트하면서 생긴 건가? 가보자, 가보자. 이제 빠르게 일 층은 거의 위험한 게 없죠? 빠르게 빠르게 파밍을 해볼게요. 히히. 와, 벌써 목표한 금액치를 벌었어요. 자자자자자자. 음, 다, 다 쓰러뜨려. 술병도 들고. 오! 와! <gasps> 이거, 이거 뭐야? 어? 아니, 아니, 감자보다는 이 레어한 걸 들고 가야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고. 자, 자, 자. 어머! 뭐야, 내 뒤에 또 불타는 치킨이 오고 있었어? 어, 이 킨 또 뭐야? 어, 우와! 어, 저 악어야? 잠깐만. 아, 나 저기 가보고 싶은데, 알 저거 보고 싶은데. 제 친구 때문에 못 갈 것 같아요. 잠깐만. 총으로 쓸 수 있나? 음, 조준하고. 아빙! 아이! 못 맞췄어. 아, 그냥 치킨 들고 가볼게요. 아, 이 치킨 너무 무겁단 말이지. 아이, 십삼 초, 십 초 내려갈게요. 이 키 뭔지 아시는 친구? 이십 원이나 한다는데. 음, 일단 다음 이 층도 요리네요. 총 딱 들고. 처음부터 돈? 아니, 여기 왜 이렇게 이 층도 막 퍼주네요. 음, 열심히. 어, 이 만찬 이건 또 뭐예요? 이 요리 레시피 같은데. 어, 뒤에 뒤에 뭐야? 아, 또 불타는 닭이야? 헤헤이. 네가 내 뒤에 오면 어떡-, 아이, 야! 저리 가.
잠깐 따돌려주고요. 어차피 너 타서 치킨 될 건데. 어, 어. 치킨이 얼음 치킨이 됐네요. 이것도 들고 갖다 놓고. 다음 이것도 놓고. 저기, 어? 친구를 구해줄게요. 당신은 누굴까요? 저번엔 요리사였는데. 가보자, 가보자. 삼 층. 어, 삼 층도 요리네. 어, 야구 방망이 하나 챙겨서 이번 총 말고 야구 방망이로 때릴게요. 허, 푸딩, 어, 푸딩 드니까 뒤로 가는데요? <laughs> 키가 반대로 설정돼 있나봐요. 헉, 와, 이거 오로라 반짝반짝. 어, 야구 방망이가 또 생겼어요. 야, 이거 예비로 또 주는구나. 어머, 쟤는 왜 또 커? 아니, 저리 가. 저리 가라고. 아, 야, 이렇게 눈을 가려버리면. 음, 치킨구이가 하나 더 생겼어요. 야, 이거 치킨구이가 투명색도 되는구나. 좋다, 좋다. 비싸겠지? 자, 삼 층도 별로 위험한 거 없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파밍 해줄게요. 아, 자, 사 층. 대정전이래요. 앞이 안 보이나? 짠짠. 어어, 전기, 전기다. 전기 닭구인가 이번엔? 저리 가. 응, 이제 너 안 무서워. 나 야구방망이 있는 여자야. 호이. 음흠. 역시 칠면조구이 바로 앞이니까 갖다 놔두고. 어, 어, 누가 또 있다. 아, 아이. 야, 너네 말고 새로운 몬스터 보고 싶다고. 나 오늘 새로운 몬스터 보기가 목표란 말이야. 이자, 이자. 자, 오픈. 뭐가 있을까요? 어? 없네. 그럼 채강. 어, 어, 없는데. 우와, 저건 또 뭐야? 어, 레시피도 발견하고, 저 빨간 건 뭐죠? 어디로 갈 수 있는 건가? 오픈? 없네? 옆에? 옙? 어, 없는데? 어? 내가 왔던 길인데? 음, 다른 데로 구경을? 찹? 어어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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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쟤는 뭐야? 얼굴에 꽃이 달렸어요. 뭐야? 나 없는 사이에 뭐가 많아졌어. 아니, 일로 와도 있네. 근데 쟤 껴서 못 하는데? 자, 슬금슬금 가서 죽고, 어, 어, 예, 이것도 거꾸로 가는 거네. 조심조심.
자, 젤리 빈도 휙. 그리고 레시피도 휙휙 휙 버려. 그 버리고 다음 층으로 가줄게요. 어, 어, 산타다. 산타 아직 있어? 크리스마스 지났잖아. 자, 오 층은 쥐구멍이래요. 자, 오 층도 가보자. 야구방망이 들고 저번에 쥐한테 좀 많이 뺏겼거든요. 와, 골든바. 치즈. 어, 치즈도 거꾸로 댕겨? 어, 치즈도 있다. 치즈 아닌가? 그만해. 어, 치즈가 여기 있다. 치즈 챙기고 여기도 있다. 쥐한테 안 들키게. 치즈. 안녕, 치즈. 쥐 거지만 제가 들고 갈게요. 너네 음식 내가 가져간다. 대도 휴이. 짜잔. 어우, 이 녀석들 저리 안 가? 나 야구방망이 드는 여자야. 어, 얘네들 제가 치즈 안 넣으니까 저한테 관심이 없는데요? 그냥 빠르게 넘겨진 금화들만 줍고 갈게요. 그리고 치즈가 아까 그 세 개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. 음, 다음 층. 음, 뭐가 없었어요, 이 층은. 육 층 공업지구. 오픈 오픈. 파방. 얍. 어, 젤리 빈. 어, 헉, 먹을 수도 있네. 와. 어, 어, 어디야 여기. 뭐야? 어, 갑자기 젤리 빈 먹으니까 딴 데로 왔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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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거, 저거 좋은 냉장고인데. 예. 시리얼. 어, 여긴 또 뭐야? 응, 뭐가 있는데? 어, 이거 뭐야? 와! 뭐야? 에, 어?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? 잠깐만, 한 번 더. 하! 어이. 아, 이번엔 뛰지도 못했잖아. 다시 한 번. 하, 둘, 헤이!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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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조심히 가볼게요. 아, 여기 왜 이렇게 좁아? 네. 하. 자, 여기 금고를 오픈. 오, 그, 여기 금고 근데 하나도 못 가져가네? 냉장고를 오픈인데 다 좋은 냉장고 같단 말이죠. 허, 돈이랑 <laughs> 언과일이랑 <laughs> 챙겨서 가야 되는데 손에 다 들지를 못하네. 아이 참, 이거 아, 아깝다. 시간은 다 가고 있는데. 아, 이게, 이게 능력 부족이라서 이거 참. 아, 이게 비싼 것만 딱 들고 쇼로로 가면은 찹찹 났는데 시간이 부족해요. 저희 갔다 올 시간이. 자, 한 번 더 내려갈게요. 다음 층 팔. 휴식 시간.
와! 으, 여긴 뭐야? 오, 콜라랑 손전등, 기절탄. 손전등 영원이에요? 이거 하나 사가고, 아까 버렸으니까. 패! 내려놓고, 바이오 스캐너, 붕대. 저 체력이 없어가지고 붕대 하나 살게요. 음, 다음 층에 또 내려왔어요. 콜라, 모래시계 샀는데, 어? 샀다? 들고 왔는데 넣고, 어? 아, 놓은 게 아니라 썼어? 이런, 콜라도 먹었어? 이런. <laughs> 정말이지 놓은 줄 알았는데. 음, 그만 먹고요. 이 옆집. 여, 어, 잠깐만. 쟨 또 누구야? 어, 제 도플갱어를 또 만났어요. 어, 너 내 음식, 잠깐만. 어, 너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너 날 때려. 너 저번에 나 도와주는 줄 알고 내가 가만히 뒀는데 너 나빠. 데려갈 거야. 응? 어, 새로운 개체가 잡혔대요. 누구지? 근데 아까 못 봤는데. 어, 유유유, 징그러. 갔다 와도 되겠죠? 아니, 소리가 계속 들려요. 어, 무서워, 진짜. 어, 어디서 이렇게 자꾸 날 쳐다보는 게야? 아, 야, 너 때문에 내가 무서워했잖아. 이 불타는 닭 들고 반납하고. 어, 얘는 왜 또 요 앞에까지 나왔어? 자, 자, 다시 갑니다. 어디 있죠? 이것도 빼갱 먹고, 바나나. 저긴 없나? 아, 양손 가득 들었으니까 저 반납하러 갔다 와볼게요. 어, 삼십 초 후에 후-, 출발한대요. 가야겠다. 짠! 났는데 너도 이렇게 짠! 놓고, 아, 아이, 레시피는 왜 든 거야? 어, 가야 된다. 하, 이번 층 너무 무서워해서 뭐, 많이 못 간 게 좀 아쉬워요. 음, 아쉽다, 아쉽다. 어, 십 층이다. 십 층 공업지구래요. 가보자고. 이번엔 덜 무서워해보겠어. 출발. 어, 처음부터 날 쳐다보는 애가 있어. 어디, 어디, 아, 이, 너 전기닭. 들어가. 어, 이 닭들이 자꾸 날 이렇게 쳐다봐. 어, 야, 도망가는 거, 너 그거 아니지. 어, 때리면 가만히 있을 거니? 그건 아니네. 알았어.
아니, 닭이 또 나와? 하, 진짜 너무한다. 닭이 두 개나 나오는 건 좀 아니지 않느냐. 그럼 붕대 갖다 치료 좀 한번 해줄게요. 오, 쥐. 어, 야! 야, 그 내 거야! 오, 이 쥐. 이런 쥐. 아, 쥐한테 도둑당했어요. 어, 쿠키 들고, 어, 닭도 들고 갈 수 있으면 안 되네. 양손 가득이라서. 갖다 놓고, 와! 쟤 뭐야? 와! 와, 꽃 얼굴이 막, 와. 엘리베이터 가득, 와. 근데 마지막에 고양이로 변해서 가는 거 봤어요? 야, 이 고양이 막, 냐우냐우 이러면서 오더니, 와, 나쁘다. 고양이 왜 저리 가. 나 갈 거야. 나 나가야 돼. 어, 너무하다, 진짜. 어, 이제 계속 야옹야옹 거리면서 돌아다니고, 진짜. 다른 방도. 어, 열지도 않았는데 와플이 나오네. 다른 방. 어, 야, 야. 어, 고양이인 줄 알았잖아. 나 그치, 방금 고양이 진짜 무섭다고. 일단 십 층까지 다 와서 파밍 좀 했으니까. 물론 별로 파밍하지 못하긴 했어요. 탈출해보도록 할게요. 으, 와, 아까 꽃 너무 무서웠다. <laughs> 예, 다 봤다. <laughs> 와, 많이 벌었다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목표한 대로 십 층도 갔다 오고 이제 새로운 몬스터도 많이 봤어요. <laughs> 오늘도 즐겁게 즐겼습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와, 저 뒤에 고양이 보여요? 제가 제일 무서워. <laughs> 진짜 진짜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바이바이.